方丈，好大霧啊！三四丈之內乜都睇唔到啊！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안개가 낀 산속, 말을 타고 서둘러 이동하는 무림의 고수들이 보입니다. 전국의 고수들이 각자의 문파를 상징하는 깃발을 가지고 무림대회에 참가하게 된 것입니다.
一樣子，你哋嘅門派仲唔讓旗？
兩個人讓咩旗啫？
그런데 여기에 깃발도 없이 단 두 명뿐인 문파가 있습니다.
哦，呢位係點蒼派掌門一陽指道長，嗰個係佢徒弟馬君武。
點蒼派？呢幾年喺武林中都少聽到呢個門派。
단 두 명뿐인 문파지만 이름값 제대로 하는 배우들이죠.
我啫，唔坐都要坐㗎。呢次武林大會係官府舉辦嘅，
문파들의 영역을 정하기 위한 무림대회, 따라서 두 명뿐인 작은 문파도 꼭 참가해야 했던 것이죠.
連山頭都冇埋啊！
바로 그때 엄청난 바람을 일으키며 하늘에 무언가 등장하는데 뭔 놈의 거대한 새를 타고 누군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하하, 참 보고도 믿기지 않는 상황. 자세히 보니 이거 학이군요. 그 위에 탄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요? 아무튼 이 거대한 학이 날개짓 하느라고 밑에 있는 말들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好嘢，人哋向前衝，你係打倒褪，係要同第啲馬唔同嘅。
결국 무리에서 뒤떨어진 마군무. 물이나 마실까 했더니 우물도 말라버렸네요. 이거 뭐 풀리는 것도 하나 없네. 그렇게 뒤돌아가려는 순간 막힌 우물도 한 번에 뚫어주며 등장하는 이 사람. 아까 학을 타고 날아가던 의문의 여인 등장입니다. 새빨간 입술로 아주 여유롭게 물을 마시는 모습. 휘파람 한번 불러주니 잽싸게 날아가는 이 친구. 놀라서 절벽에서 떨어지는 마군무를 깔끔하게 구해주네요. 마치 신선처럼 학을 타고 다니는 이 사람.
你就係騎隻大雀嗰個。
你係我第一個見到嘅人，我叫白雲飛。冇話俾人聽見過我啊！
우연치 않게 인연을 맺게 된 두 주인공. 짧은 만남을 뒤로한 채 백운비는 또 어디론가 가버리네요. 한편 무림대회를 위해 각 문파들이 모여있는 이곳.
記住今次武林大會口號：武林一家，齊保江湖。
費事俾人落毒，出事嘅事我哋自己負責。
喂，冇啊！佢哋話我點張派冇房喎。
아이 그래도 명색이 주인공들인데 두 명뿐인 문파라고 준비된 방도 없네요.
呢位大會嘅主持人，燕雲十八騎嘅曹洪曹大人。
曹大人，就係一陽子。
道長你好，
대회 주최자에게 방이 어디냐고 물으러 갔다가 혼란스러운 무림의 상태를 알게 되죠.
天龍幫
係天龍幫，佢哋係而家武林上面新興嘅勢力。
다른 문파를 돈으로 매수하는 천룡방 때문에 더욱 혼란스러운 무림의 싸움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武林就會變得比以前更加腥風血雨。
한편 잠시 앉아 쉴 곳을 찾고 있던 마군무.
有位。
빈자리를 찾아 들어왔는데 웬 이상한 여자가 담배를 피고 있네요.
哇！姑娘，你好似唔記得着。
你睇得咁過癮，俾我睇翻都好應該。
아무리 흉흉한 무림이지만 그렇게 무서운 곳만은 아닌가 봅니다.
你又想？嘿，哎，又睇到。
아, 좀 같이 좀 봅시다.
各位大俠請觀賞。
오늘 영화 리뷰는 참 볼거리가 많죠.
有邊個想同天龍幫結怨嘅，即管嚟啊！
이 여자 약간 이상하다 했더니 무시무시한 천룡방의 사람이었군요.
而家就拉我。
哇！呢招幾難拆喎。
시원하게 윗도리를 벗어 제껴도 아무렇지 않아 합니다.
你大哥係堂堂天龍幫嘅幫主，會令佢好冇面嘅噃。
그 지독한 천룡방의 대장 여동생이면 이 정도는 기본이죠. 어디서 뽕을 따먹었는지 입술도 시커먼 이 남자가 바로 천룡방의 당주. 딱 봐도 못되게 생겼죠. 그런데 그날 저녁,
天龍幫已經喺一個時辰之前撤出咗九州府啦，各位小心戒備，緊守自己嘅崗位。
어쩐지 갑자기 이곳을 떠났다는 천룡방의 사람들.
啲車喺嗰邊嚟㗎。
아무래도 어떤 나쁜 짓을 꾸미고 있는 것이 확실합니다. 바로 그때 떼거지로 날아드는 박쥐떼.
蝙蝠走！天龍幫嘅蝙蝠有毒㗎，快啲走啊！
哇！走啊！走啊！走快兩步啊，師傅！走緊啦！
아니, 독이 들어있는 박쥐라니, 이거 아주 오래전에 미래를 예언한 거 아닙니까? 야, 마스크도 없으니 난리가 났죠. 바로 그때 어디선가 날아오는 거대한 새. 거대한 날갯짓 한번 바람 일으켜주니 박쥐들을 단숨에 몰아냅니다.
哇！死得人多！
야, 이때도 박쥐 때문에 아주 난리가 났네요.
報告幫主，我哋嘅蝙蝠陣已經全軍覆沒啦。
역시 박쥐를 보낸 못된 소행은 천룡방의 짓이었습니다. 큰 학이 온 것을 보고 마군무는 백운비가 온 것을 알아차리죠.
搵我幫手解蝙蝠毒啊！
해독약을 찾고 있던 사실도 이미 알고 있었군요. 그리고 그녀가 꺼내 보여주는 것은 전설의 귀원비급.
天下奇醫本草綱目歸元秘笈。
한편 난데없이 공격받았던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하며 치고받고 싸우고 있었죠.
好打！你哋記住武林係一家。
嚟啦！萬象歸元，寶聯經緯。
백운비와 얘기를 끝내고 돌아온 마군무, 돌아오자마자 난리를 치네요.
師傅，我而家揾解藥翻嚟，俾啲塊葉嗰個高人會帶我去噶啦。
你點樣去揾啊？
그렇게 백운비의 학을 타고 해독약을 찾으러 출발하는 마군무. 이야, 아주 자연스럽게 품에 안겨버리네요.
冇啊！我由細到大都喺山上邊，除咗我師傅之外，我咩人都未見過㗎。
아이고, 이렇게 순수한 마음을 가졌으니 마군무에게 한 번에 넘어가 버리는군요. 그렇게 한참을 날아 도착한 이곳.
唔係一棵棵，係一隻隻。我哋揾緊千年火龜啊！
물 한 방울 없는 이곳에서 웬 거북을 찾는다고 하네요.
哇，況且呢度咁辣，龜都熟啦係嘛？
我諗我要用音波功逼佢出嚟。
係啦。
誒，
그렇게 백운비의 피리 소리가 울려 퍼지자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거대한 거북이. 아니, 무슨 용가리도 아닌 게 거북이가 불을 뿜어댑니다. 뭐 어쨌든 간단하게 거북이를 잡았는데 이번엔 어디선가 기타를 치는 여자가 날아옵니다.
咁你一定係白雲飛。我知咗你個名廿幾年啦。
오래전부터 백운비를 알고 있었다는 남소접, 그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는 해독제로 쓰려고 한 거북이의 쓸개를 훔쳐갑니다.
誒，冇龜膽！
嗰個邊個嚟㗎？
唔知，不過佢知道我好多嘢。
그녀를 쫓아 도착한 곳은 어느 배.
我叫藍小蝶。廿五年前，藍海平就係為咗救你呢一個亡國嘅公主，抌低咗我。
학을 타고 다니는 여자의 사부님이 이 남소접의 아버지였던 것이죠. 어릴 적에 백운비를 구하느라 자신과 자신의 어머니를 버렸으며 이에 대해 복수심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我師傅，你阿爹。
그리고 자신의 공격을 버텨내면 거북이 쓸개를 준다면서 신명나게 기타를 치는데 층간소음에 시달리시는 분들 이걸 보면 딱 이해가실 겁니다.
咁我唔係犯法㗎喎。
조용히 기회를 엿보다가 거북이 쓸개를 단숨에 훔치는 마군무.
白雲飛，唔使出嚟啦，快啲喺我度！哎呀，行我！哇！
진짜 한국말로 아이고 하는 것 같죠? 곧바로 피리 소리로 학을 부르고 탈출에 성공합니다. 한편 독에 걸린 사람들은 아직까지 마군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點解仲未翻嚟嘅？
如果我哋呢班新晉聯手啊，武林就係我哋嘅。咁多啦，我哋首先呢要搞亂班老嘢，然後再同天龍幫談判，大家都為錢啫嘛。
이 나쁜 놈들은 독에 걸린 사람들을 버리고 문파를 손에 넣으려 했군요. 그렇게 또다시 내부 분열이 일어나려 하는데 역시 중요할 때 등장하는 주인공들 마군무와 백운비가 돌아왔군요.
經過我哋雙劍合璧，連夜廝殺，喺冇鞋玩劇走嘅情況底下，終於俾我哋揾到個龜膽翻嚟救九大派嘅掌門人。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북이 쓸개, 해독제로는 직방인가 보네요.
萬軍，先下手為強。如果俾九大門派解毒先，我哋就冇立足之地噶啦。
그러나 이참에 아예 무림을 먹으려고 하는 인간이 있었으니 하루 종일 조용할 날이 없군요. 거북이 쓸개로 또다시 싸우기 시작합니다. 뜨거운 쓸개를 간신히 냄비 안에 모시나 했더니 이번엔 또 천룡방까지 싸움에 나섭니다.
天龍幫，龜母，出邊七國咁亂，你做咩匿埋呢樹唔出嚟幫手啊？吓！
咁大聲啊，師傅！扮飛佢受咗傷，唔可以俾出邊嗰班人知道噶嘛。
사람들이 싸우는 동안 마군무는 백운비의 치료를 돕고 있었죠.
原來佢受咗傷，
採陰補陽，吸納不吐。
歸元秘笈。又係你隻奸狗！
이를 지켜보던 조웅, 귀원비급을 보고 달려듭니다. 안에서는 귀원비급 때문에 싸우고 밖에서는 또 거북이 쓸개가 문제입니다.
南海無極，五行幻化。
바로 그때 순식간에 거북이 쓸개를 낚아채는 이 남자. 그의 정체는 바로 백운비의 사부님이자 남소접의 아버지인 남해평입니다. 어휴, 헷갈려.
喂，你拉低本。
追！係，龜母走啊！
師傅啊，你咪有個女叫藍小蝶㗎？
백운비로부터 뜻밖의 이름을 들은 사부님.
跟我走。你做咩？
我唔使你救。
아버지를 원망하며 용서할 수 없었던 남소접은 그대로 어디론가 떨어지고 마는데, 한편 일양자와 마군무는 열심히 도망가는 중이었습니다.
捉住嗰兩個點蒼派嘅人，攞翻本歸元秘笈。
呢本嘢點啊？
搣開兩邊啊！
한참을 쫓기던 도중 결국 귀원비급을 반으로 갈라버리고 나중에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고 각자 도망치기로 합니다. 길이 끊겨 낭떠러지를 확인한 마군무, 꾀를 내어 마치 길이 있는 것처럼 연기를 합니다. 한참 쫓아오던 조웅을 속여서 떨어뜨리는데 성공하지만 곧바로 안장을 박차고 다시 올라오려는 조웅.
秘笈啊！
歸元秘笈，
반쪽짜리 귀원비급을 미끼로 던져 한 번 더 절벽 밑으로 떨굽니다.
唉，咁就玩完真係冇癮。
당연히 이렇게 시시하게 끝날 리가 없죠. 간신히 살아 어느 동굴에서 눈을 뜨게 된 조웅. 그 동굴 안에는 엄청난 무공을 가진 할아버지도 한 명 갇혀 있었죠.
의문의 영감탱이에게 무공을 전부 뺏길 위기. 그 순간 절벽에서 함께 떨어진 귀원비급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를 알아챈 영감님 억지로 책을 매겨버리는데, 자, 이 영화에서 제일 기가 막힌 부분입니다. 먹기만 하면 무공이 늘어버리는 엄청난 비급이었던 것이죠. 순식간에 최강의 고수가 되어버린 조웅. 그는 복수를 다짐합니다. 한편 아버지를 밀쳐내고 정신을 잃었던 남소접, 딸을 버리지 못한 남해평이 거북이 쓸개를 가져와 그녀를 치료하고 있었죠.
小蝶，唔好亂喐啊！我用神針同你醫緊傷嘅。
藍海平，我死都唔會俾你醫嘅。
하지만 아직까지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한 남소접.
你呃我，我要將你廿五年嚟嘅心血全部毀滅。
한참을 싸우다가 절벽으로 떨어질 위기에 처한 그녀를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녀를 대신 구하면서 절벽에서 떨어져 버립니다. 그렇게 딸을 구하고서 눈을 감게 된 남해평. 한편 무림대회고 뭐고 전부 없어진 이곳은 결국 천룡방이 최강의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大聲啲！
하지만 잊고 있었던 한 사람이 있었죠. 귀원비급을 통으로 삼켜 최강의 고수가 된 조웅이 돌아왔습니다.
曹紅，呢啲係快樂散，俾你試下啦。
너무나도 가볍게 반격하는 조웅. 그리고 보란듯이 여동생으로 도발을 합니다.
你敢掂我個妹？如果冇男人同我上床，佢就會死㗎啦！
하지만 조웅의 힘을 당해낼 자는 이제 없었습니다. 이야, 대낮에 마시던 막걸리까지 막 쏟아져 나옵니다. 이것을 몰래 지켜보고 있던 일양자, 순식간에 중독된 여인을 구해내는데 성공. 한시라도 빨리 관계를 맺지 않으면 죽게 되는 상황. 서둘러 응급처치를 시작하지만 이미 때는 늦어버렸군요. 천룡방의 나쁜 여인이었지만 고이 묻어줍니다. 아니, 그런데 자리를 또 뜨려고 하니 옆에 누군가 누워있네요.
藍海平，
아이고, 딸을 구하고 목숨을 잃게 된 남의 병이 여기 누워있었네요.
呢本嘢還唔到俾白雲飛就還翻俾你，當係陪葬啦。
아까는 집어삼켜도 효능이 있던 바로 그 기원비급, 이번엔 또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아버지 장례식 하는 줄도 모르고 남소접은 조웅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藍小蝶，呢啲係肉燒先至極樂合歡散。
야, 또 아까 그놈의 몹쓸 약을 쓰는군요. 위기에 처하면 주인공이 등장할 차례. 이게 장난질인지 무공인지 어쨌든 밥값을 하는군요.
過咗。
남소접을 깔끔하게 구하는 마군무. 남소접의 배가 있는 곳으로 순식간에 도망치는데 성공. 하지만 약에 중독된 그녀, 재빨리 관계를 맺지 않으면 죽게 되는 상황이죠. Oh my god. 그래, 사람 한 명 살리는데 눈 한 번 딱 감고 이 정도 일은 해내야죠.
姑娘，
이야, 막 배가 흔들릴 정도네. 역시 그녀는 엄청난 무공의 소유자였습니다. 하지만 좋은 시간을 방해하는 자가 있었으니
藍小蝶，而家你阿爹欠你嘅已經還清晒啦。為咗報答佢養育之恩，三日後喺九州
이 끈질긴 인연을 끊기 위해 백운비는 싸움을 신청하죠. 그리고 그녀들이 싸우게 됐다는 소식을 들은 조웅, 악기를 연주하며 공격하는 그녀들의 무공을 막기 위해 거대한 종을 준비하죠.
呀呀，藍小蝶，冇六百飛打，藏咗俾你哋決鬥嗰陣暗算你哋啊！
하지만 그녀들은 이미 모든 준비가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번개가 치고 바람이 부는 엄청난 악기 대전.
藍小蝶，頭先你唔還手，係咪因為殺咗你阿爹內疚啊？
아니 무슨 기타와 피리까지 서로의 무공을 겨루는데
即管攞啊！
바로 그때 물속에서 연주를 즐기던 조웅이 등장합니다.
而家淨係得我把聲啊！
기타 치고 피리 불고 이제 커다란 종소리까지 합세하네요.
我冇。
위기의 순간 조웅과 맞서 싸우는 마군무를 남소접과 백운비 모두가 힘을 합쳐 돕습니다. 이야, 예술의 전당에서도 이렇게 연주하는 모습은 못 볼 겁니다. 위기의 순간 어디선가 들려오는 익숙한 피리 소리. 너무나도 반가운 얼굴 주인공들의 사부님 등장입니다. 죽음의 위기를 귀원비급이 남해평을 살려주었었죠.
開平，我哋唔想佢兩個死嘅。
또다시 옛날처럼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 남해평. 자신의 딸과 제자를 동시에 구하려던 남해평, 치명적인 공격을 받고 마는데,
阿爹，點啊，師傅？
아이고 맙소사, 이 친구들은 악기를 다룰 줄 모르죠.
拋俾佢哋。
타이밍 딱 맞춰서 악기를 건네주고, 어머 언니, 우리가 언제 싸웠다고 그래? 순식간에 어우러진 합공으로 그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마지막 대빵은 꼭 이렇게 한 번씩 살아나는 법. 오 맙소사, 누더기 김치전이 되어버린 얼굴. 엄청난 전기를 뿜어대며 갑자기 주인공들을 끌어들입니다. 엄청난 전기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상황.
목숨을 버릴 각오로 마군무를 구출해내고 모두의 목숨을 구하는 데 성공합니다. 온 힘을 끌어모아 최선을 다해 조웅을 상대하는 그녀. 가슴팍에 피리를 꼽아놓고 최후의 연주를 시작합니다. 피리 연주에 조웅의 몸이 부풀고 드디어 그를 처치하는 데 성공하지만 백운비의 모습도 보이지 않네요. 아무리 애타게 찾아도 대답이 없는 그녀.
睇下點樣揾翻白雲飛。
你都覺得佢未死？
係。
하지만 그들은 그녀가 살아있다고 믿습니다.
揾到白雲飛之後，我同佢一齊嚟揾你。
你先係兩個一齊嫁俾我？
Oh my god. 역시 정의로운 주인공, 미모와 무공을 가진 두 여인을 모두 갖게 될 수 있겠군요.
都仲咁香嘅。
徒弟啊，我諗到樣生意啊，啲人咁中意棋，我哋實開棋。
모든 일이 마무리되고 여유롭게 길을 떠나는 주인공들. 커다란 학도 등장하고 악기를 이용한 무공이 돋보이는 작품이었죠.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